안녕하세요, 소낙비입니다. 오늘은 예쁜 아이들을 소개해드릴까 해요. 이 아이는요, 이름이 롱기시마예요. 장미꽃처럼 예쁘죠? 더 묵으면 얼굴색이 훨씬 빨갛게 된답니다. 예전엔 이 아이 몸값이 굉장히 높았는데 요즘은 흔한 국민 다육이가 됐어요. 이 아이는요, 묵은 양진이에요. 양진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목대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아이는 많이 묵은 아이라 목대도 이렇게 길고 잎장도 아주 작고 마치 꽃꽂이를 해놓은 듯하죠. 양진은요, 물을 아주 좋아해요. 햇빛도 좋아하고요. 햇빛이 많아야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장미꽃처럼 모아준답니다. 이 아이는 롤리폴리네요. 예전 같으면 이 롤리폴리가 굉장히 귀한 대접을 받았는데 요즘은 대부분 다육들이 국민 다육이가 돼서 예전보다는 키우기가 훨 수월하죠. 이 아이는요, 후레뉴금이에요. 일반 후레뉴와 비교했을 때 잎장에 이렇게 변이도 보이고 금줄도 쳐져 있고 화분은 애플트리분에 앉아 있네요. 이 아이는요, 자이언트 블루라는 아이인데요. 시중에서 흔히 만나볼 수 없는 아이예요. 오래 묵어서 머리수도 많고 제가 특별히 예뻐라 하는 아이입니다. 양이분에 앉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홍포도예요. 더 묵으면 얼굴이 완전 붉은색으로 변해요. 근데 이 홍포도 묵히기도 좀 어렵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기가 참 어려워요. 여름에 탄저병도 많이 오고 병에 쉽게 노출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근데 묵으면 이렇게 예쁩니다. 애플트리분에 앉아 있어요. 이 아이는 아마조네스예요. 묵으면 묵을수록 미인들이 얼굴 구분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래서 명찰은 꼭 꼽아주세요. 정 S분에 앉아 있습니다. 이 아이는요, C 플러스예요. C 플러스가 이렇게 달궈지려면 많은 시간을 요하는데요. 시중에서 흔하게 만날 수 없는 얼굴이죠. 묵을수록 정말 얼굴빛이 예뻐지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많이 묵어서 잎장도 짧아졌네요. 잎장 색감도 참 오묘하죠. 예쁜 수제분에 앉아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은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.
So happy together.